자, 지금 얘가 x고 얘가 y고 얘가 20도고 얘가 62도죠.
네.
자, 일단은 똑같은 거 한번 찾아봅시다. 이거가 여기 20도지?
네.
여기 몇 도?
20,
20도. 62도니까 여기 몇 도?
62도.
62도. 더 찾을 수 있는 거가 일단 없고, 그 다음에 원의 중심 지난다는 게 없으니까 뭐 90도 이런 건 못 찾겠죠?
네.
근데 여기 20 더하기 62 하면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바로 얘는 82도겠네.
어, 오.
얘 82도 맞죠?
네.
저 y는 어떻게 찾을까 보니까, y는 요 사각형 보여요? 요 사각형, 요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지?
네.
그럼 이거 더하기 이게 180이니까 y는
어, 8, 112.
112, 118.
아, 8.
그쵸?
네.
118이죠? 그럼 118에서 82를 더하면 0, 0, 200. 맞나요?
네.
됐죠?
네.